안녕 여러분, 자부예요. 날씨가 이제 너무너무 추워졌는데 날씨가 추워도 우리가 포기할 수 없는 게 뭐죠? 코트. 오늘은 얼죽코를 위한 룩북을 준비해봤어요. 코트가 주는 이 멋스러움을 포기할 수가 없단 말이죠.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짠! 첫 번째 제가 소개할 제품은 어나우트의 헤링본 자켓이에요. 이건 사실 한겨울에 입기에는 조금 추울 수 있는데 왜 들고 왔느냐? 가을부터 제가 너무너무 눈여겨보던 제품이거든요. 추우니까 이런 아이보리 목폴라에 컬러감이 딱 포인트가 되는 니트 베스트를 입고 와인 컬러의 코듀로이 팬츠를 입어줬어요. 이런 그레이 헤링본 자켓을 입어주니까 너무 멋지다. 이 핑크랑 브라운, 그레이, 와인까지 너무 완벽하지 않아요? 멋을 너무 부린 듯 안 부린 듯 너무 튀는 듯 안 튀는 듯 이런 색깔 조합이 굉장히 튀고 막 어려울 것 같은데 막상 입어보면 너무 예뻐요. 나 지금 컬러 좀 어떡할 거야. 이너 컬러를 좀 화려하고 화사하게 입었을 때 이 아우터를 클래식하면서 단정한 그런 제품을 입어주면 너무 멋있어. 여기엔 전 로퍼를 신어줬어요. 좀 빈티지하고 귀여운 느낌을 좀 주고 싶어가지고 이 자켓은 제가 사진에서도 너무 반해가지고 꼭 소개하고 싶었었는데 헤링본 조직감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이게 호주산 양모 100%, 모 100% 제품이거든요. 가볍고 얇은 것 같으면 되게 따뜻한 느낌이에요. 초겨울까지는 충분히 입을 만한, 지금같이 찬바람 불 때는 여기 위에다가 큰 아우터를 좀 걸치는 거지. 보자마자 정말 너무 내 스타일이다. 어깨에 살짝의 패드가 들어있어서 약간 어깨 핏을 좀 와이드하게 잡아주거든요. 그래서 더 멋있어. 이런 기본 자켓이 멋스럽고 핏도 좋고 예쁜 걸 찾기가 어렵거든요. 얼마나 많이 손품을 팔았나 몰라. 내가 찾았지. 이렇게 단추를 잠궈도 멋있고 이런 애들은 또 멋스럽게 탁 열어줘가지고 이렇게 탁 이런 느낌으로다가 입어줘야지. 다시 봐도 너무 멋스럽다. 전체적인 핏은 단정한데 컬러 포인트 때문에 또 너무 심심하지 않은 그런 룩이거든요. 사이즈가 여유 있긴 하지만 소매통이 엄청 이렇게 넓진 않아가지고 5에서 5반 정도 입는 분들이 입는 게 66이신 분들은 살짝 타이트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소매 기장감도 약간 길게 나와가지고 저한테도 이 정도로 남거든요. 날 풀려지면 여기에 그냥 가벼운 티셔츠 하나 입고 요거 걸쳐줘도 너무 멋있을 것 같아.
그 기장감이 살짝 힙 밑으로 내려오거든요. 그래서 부담스럽지 않게 좀 편하게 입기 좋은, 하나쯤은 무조건 있으면 정말 멋진 코디하기 좋은 제품이어가지고 데일리 자켓으로 진짜 완전 강추다. 완전 강추. 짠! 제가 이번 겨울 유행템 뭐라고 했죠? 바로 더플 코트, 떡볶이 코트. <laughs> 예전에 진짜 중고등학교 때 떡볶이 코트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유행은 돌고 돌고 돌아서 다시 이렇게 떡볶이 대란이 왔어요. 이 더플 코트가 주는 젊은이의 향기가 있단 말이지. 이 제품은 어몽의 울 혼방 더플 코트고 컬러는 베이지 컬러예요. 아주 무난하면서도 정말 데일리템으로 너무 괜찮은, 저는 좀 캐주얼하게 정말 휘뚜루마뚜루 입을 수 있는 룩으로 준비했어요. 이너를 약간 블랙으로 맞추려고 이렇게 컬러감이 좀 단조로운 니트에다가 sweatpants를 입고 여기에 패딩 부츠를 신어줬어요. 너무 귀엽다. <laughs> 진짜 한 대여섯 살은 어려진 것 같은 그런 룩인데 컬러를 베이지랑 블랙으로만 맞춘 거거든요. 떡볶이 코트에는 떡볶이가 굉장히 중요한 거 알죠? 이런 지푸라기 같은 <laughs> 이런 느낌이 전 너무 좋은 거지. 전체적으로 핏이 엄청 여유 있지도 않고 딱 떨어지는 스타일이거든요. 기장감도 저한테 무릎 밑으로 내려오기 때문에 키가 큰 분들도 편하게 입을 수 있고 옆모습도 너무 예쁘잖아요. 더플 코트가 예쁜지 안 예쁜지 보려면 이 옆 라인에 보면 돼. 이렇게 떨어지는 느낌, 후드 느낌, 그리고 이런 디테일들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제품이에요. 이런 느낌, 여기 소매도 이렇게 생긴 느낌. 떡볶이 단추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잠그면 사실 이 윗부분이 떠요. 후드나 이런 데가 안 예뻐 보일 수 있거든요. 단추 진짜 센스. 요거를 딱 잠궈주니까 모양이 이렇게 딱 잡히는 거지. 후드를 좀 올려가지고 추울 때는 잠궈주면은 자연스럽게 모자가 이렇게 딱 올라오거든요. 여기다 이제 목도리 하나 탁탁 칭칭 감아주면은 겨울 귀요미 룩? 이 상체 핏으로 끝나는 거거든요. 나 약간 회춘하는 그런 기분인데? 중간중간에도 단추가 있어가지고 옷을 입었을 때 핏이 좀 뜨지 않게끔 신경을 많이 썼어요. 어깨 라인도 살짝은 여유 있지만 엄청 어깡처럼 보이지 않게, 그리고 두툼하게 처리가 돼 있거든요. 핏이 딱 떨어져야 예쁜 더플 코트 같은 경우에는 이런 마감 디테일이 있고 없고가 엄청 핏의 차이가 나요. 이제 몇 년은 뽕 뽑아서 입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잘 만들었네. 짠! 또 얼죽코들은 핸드메이드 코트 엄청 사랑하는 거 알죠? 틸아이다이 제품이고 겨울 소품들을 가지고 좀 멋을 부려볼 건데요. 안에는 아이보리 컬러의 니트를 입어주고 여기에 selvage 청바지를 입고 굽이 좀 있는 힐을 신은 다음에 밝은 그레이 컬러의 핸드메이드 코트를 걸쳐줬어요. 아이보리랑 그레이는 색감이 너무 예쁘다. 뭔가 포근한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이 살짝 컨셉은 연예인병 걸린 JABU.
모자를 써줄 건데 밝은 아이보리 컬러의 모자인데 얘를 저는 평상시에 이렇게 올렸었다면 푹 내렸을 거야. 시야를 좀 포기한 룩이라거나 해야 되나? 컬러감이 너무 예쁜 그린 색깔 머플러를 둘러줄 거예요. 이렇게 무심하게 툭 둘러주는 거지. 너무 이쁘지 않아요? 자꾸 앞에 안 보이긴 하는데 이 코트에는 이렇게 벨트가 또 있거든요. 묶은 듯 안 묶은 듯 대충 요런 게 또 멋있거든요. 어때요? 있어 보이지 않아요? 힙해 보이지 않아? 저 사람이 누굴까? 궁금한 룩. 이러고 바로 나가야겠다. 색감부터가 굉장히 화사하고 컬러 조합도 너무 예쁘지만 이렇게 입어주면 진짜 꾸안꾸 같은데 유명인 같은 느낌으로다가 너무 마음에 들어. 진짜 확실히 핸드메이드여가지고 너무너무 가벼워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무거운 코트가 조금 힘들어진다. <laughs> 그리고 사이즈도 여유가 있어서 5566분들 충분히 입으실 수가 있고 전체적으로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에요. 가격 대비 정말 잘 만들어진, 보자마자 너무 예뻤는데 입으니까 진짜 너무 예쁘다. 코트를 좀 다시 보여드릴까? 안에 이렇게 카라로 되어 있어요. 저처럼 약간 캐주얼과 안 캐주얼의 경계에 있는 <laughs> 그런 룩에 너무 예쁜 거지. 어그나 운동화 같은 걸 신어주면 정말 좀 편한 그런 룩이 되는 거고, 저는 여기에 힐을 신어줬어요. 이게 포인트. <laughs> 굽이 있는 제품을 신어주니까 멋 부린 듯 안 부린 듯 한남동 같은 데 가야 되겠다. 멋진 애들 많은 곳 있잖아요. 제가 정말 찐으로 마음에 들었을 때 또 나오는 미소가 막 오늘 많이 나오네. 따라란. 저 JABU 아니에요. 짠! 롱코트가 지겨우시다면 이런 숏코트를 하나 드리세요. 이 제품은 노티아의 더블 숏 코트고 더블 코트인데 숏이면 또 얼마나 귀엽게요. 약간 그 연말 데이트 룩으로 한번 준비해봤어요. 블루 컬러의 포인트가 되는 목폴라를 입고 그다음에 화이트 컬러의 가디건을 입은 다음에 이렇게 숏 코트를 입어줬어요. 또 데이트잖아. 치마를 입어줘야지. 패딩 미니 스커트에다가 롱 부츠까지. 나 데이트 가야 될 것 같아. 전체적으로 좀 귀여운 느낌으로 입어봤는데 어때요? 멋쟁이는 겨울에도 미니스커트를 포기할 수 없지. 제가 원래 더플코트를 좋아하긴 하는데 이렇게 숏 기장의 더플코트는 진짜 너무 귀엽다. 흔치 않기 때문에 이런 애들은 좀 소장 가치가 있거든요. 가을에도 제가 노티아 자켓을 사가지고 굉장히 마음에 들게 입었었거든요. 여기는 확실히 핏을 잘 잡아. 부해 보이거나 아니면 어깨나 이런 데가 핏이 이상할 수가 있거든요. 떨어지는 라인이 그냥 이런 느낌? 어깨도 너무 부해 보이지 않고 굉장히 두툼한 소재예요. 완전히 한겨울까지도 입을 만한 더플코트니까 잠궈줘도 너무 귀엽더라고. 짙은 네이비 컬러여가지고 어떤 스타일이든 너무 잘 어울리게 입을 수 있고, 그리고 이 제품의 포인트는 앞이 아니라 뒤야. 짠! 이 뒤트임이 A라인으로 이렇게 갈라졌단 말이죠.
그래서 뒤에서 봤을 때도 이렇게 살짝 퍼지는 좀 귀여운 무드가 물씬 풍기는 그런 자켓이에요. 메리노 울을 사용했는데 전 세계 생산량의 10%밖에 안 되는 굉장히 좀 좋은 원단인가 봐. 보온성도 되게 좋은 편이고 안감도 이렇게 퀼팅으로 돼 있거든요. 살짝 스웨이드 재질에 이 안까지 신경 쓰기가 굉장히 어려운 거 알죠? 겉은 예쁜데 안이 되게 저렴해 보이는 그런 재질을 쓰는 곳들도 되게 많거든요. 얘는 안팎으로 다 신경을 썼어. 완전 부들부들한 스웨이드 재질. 딱 봐도 고급스러운 이 느낌은 우리 또 젊은 20대 자랑이들이 좋아할 것 같은데 30대 이상의 우리 언니들도 꼭 한번 이런 스타일. 미니가 좀 부담스러우면 롱으로 가면 되지. 이런 숏코트가 주는 캐주얼함과 젊음. 우리에게 필요한 건 젊음. 이렇게 딱 약속 장소 기다리는 거예요. 크리스마스 같은 날 언제 오지? 데이트를 계획하고 있다면 이런 숏자켓을 들이세요. 카라가 비카라로 이렇게 퍼졌어요. 이런 애들은 얼굴을 작아 보이게 한다. 젊어지는 기분이야. 너무 괜찮네. 짠! 이번에 준비한 제품은 오프닝 션샤인의 헤링본 롱 코트인데요. 얼죽코라면 헤링본 자켓은 무조건 무조건 있어줘야지. 블랙 베이스로 되어 있는 헤링본 코트고 굉장히 큰 전우님 후드티를 입은 다음에 블랙진을 입고 어그를 신어줬어요. 거기에 이 헤링본 코트를 걸쳐주고 포인트는 목도리. 쨍한 코발트 블루의 목도리를 무심하게 툭 이렇게 걸쳐줬거든요. 이 컬러 조합 때문에 이 룩은 끝났어. 우리가 캐주얼하게 입고 싶긴 한데 위에를 패딩이나 뭔가 헤비한 아우터가 아닌 코트랑 입고 싶은 거지. 살짝의 멋을 부린 어그의 브라운이랑 요 블루랑 블랙이랑 요 헤링본까지 조화가 너무 좋은 거지. 이런 컬러의 헤링본 코트거든요. 이게 카라가 굉장히 커요. 지금 제가 목도리를 두르려고 요 카라를 세운 거거든요. 이 안으로 목도리를 둘러도 전혀 불편함이 없는. 그리고 벨트는 그냥 무심하게 대충 이렇게 툭. 너무 예쁘지 않아요? 후드티를 입으니까 굉장히 캐주얼한 느낌도 나잖아요. 오늘은 캐주얼하게 입었지만 내일은 여기에다가 롱부츠를 신거나 뭐 힐을 신거나 그렇게 하고 딱 벨트 조여주면 완전 출근룩이 되는 거예요. 루즈한 핏으로 나와서 5566 분들 전부 다 입으실 수가 있고 겨울 느낌이랑 요 헤링본이 너무 잘 어울려. 이렇게. 이 제품은 특히나 좀 부해 보이지가 않는 것 같아. 어깨 라인이 잘 떨어져가지고 이게 각이 잡혀있거나 그렇지 않고 그냥 딱 떨어지거든요. 여기는 좀 여유가 있고, 그래서 안에 진짜 큰 티를 입었는데도 전혀 불편함이 없어요. 엄청 두꺼운 느낌은 아닌데 굉장히 따뜻한 편이에요. 너무 무겁지 않고 좀 가볍게 걸치기도 좋고 다양하게 코디하기 너무 좋은, 엄마들 실용성 따지잖아. 이거는 무조건 가져가야겠다. 허리 조여주니까 또 날씬해 보인단 말이지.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이러고 진짜 거기 신세계백화점 앞에 가가지고 조명 보고 싶다. 작년에도 못 봤는데 올해는 꼭 예쁘게 입고 가서 볼 거예요. 갈 수 있으려나?
짜잔! 이거 뭐 나이를 잊은 그런 룩이네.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제가 너무 좋아하는 르니나의 더플 코트고요. 요게 하나만 달려있어요. 굉장히 포인트가 되고 좀 귀여운 브라운 컬러인데 자세히 보면 줄이 가 있거든요. 디테일이 굉장히 잘 만들어진? 저는 좀 캐주얼하게 입어보고 싶어가지고 귀여운 비니까지 이렇게 둘러썼거든요. 안에는 조금 프린팅이 화려한 그런 느낌의 스웨트셔츠를 입고 브라운 팬츠를 입은 다음에 크록스 부츠를 신고 더플 코트를 입어줬어요. 이 코트는 사실 작년부터 진짜 인기가 많았던 코트인데 또 나영님이 입고 나와가지고 인기 너무너무 많았더라고요. 입어보니까 왜 인기가 많은지 알겠어. 핏이 우선 너무 예뻐요. 루즈 핏이어가지고 5566 분들 전부 다 입을 수가 있는데 어깨 라인이 탁 떨어지거든요. 너무 부해 보이지 않는 그런 핏이에요. 잘 몸에 감기는 고급스러우면서도 좀 귀여운 느낌의 더플 코트예요. 이 저희 엄마가 또 옷을 잘 아시는데 보자마자 이거는 너무 예쁘다면서 젊은 자랑이들 뿐만 아니라 50, 60대 언니들도 이런 더플 코트를 소화할 수 있다, 예쁘게 입을 수 있다. 이렇게 핸드메이드로 나온 제품이어가지고 가벼워요. 사진으로 봤을 때도 좀 예뻤는데 직접 입어보니까 떨어지는 핏이며 컬러감이며 완벽하다. 완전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캐주얼하게 입어도 너무 잘 어울리고 그냥 안에 목폴라 하나 입고 이거 걸치고 롱부츠 신어줘도 예쁘더라고요. 그린이랑 브라운도 너무 잘 어울리죠. 지난번에 블루랑 브라운도 너무 잘 어울린다고 제가 소개를 했었는데 그린이랑도 찰떡이네. 입을수록 아주 예쁜, 그리고 가볍게 걸치기도 좋고 꾸밀 때 걸치기도 좋고 르니나가 확실히 디테일 장인이거든요. 이런 것도 너무 괜찮고 하나하나 자세히 보면 되게 신경을 많이 쓴 느낌이에요. 우선 예쁘면 됐지. 너무 마음에 들어. 여기에다 후드티 같은 거랑 같이 매치해도 너무 예쁘고 요 앞쪽에 떨어지는 라인도 굉장히 예뻐요. 좀 눈에 띄고 독특한 그런 더플 코트 원한다면은 요 코트는 아주 아주 추천. 오늘 룩북도 재미나게 보셨나요? 제가 겨울에 코트 입는 걸 좋아해요. 특히나 좀 이렇게 캐주얼한 룩으로 입는 걸 아주 좋아하거든요. 오늘도 통장은 나 못 말려. 다 너무 이쁘다. 많은 분들이 또 룩북을 재밌어 해주시고 도움이 많이 된다 해주셔가지고 아주 열심히 또 마음 다해서 촬영을 했습니다. 추워지니까 자꾸 뭔가 쓰고 걸치고 좀 이렇게 좀 귀여운 스타일이 더 땡기는 것 같아. 어쨌든 오늘도 여러분들의 기분 좋은 겨울 통장이 <laughs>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들 재밌게 봐주시고 놀러와 주시고 응원해주시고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laughs> 전 이제 그만 갈게요. 물회 먹으러 갈게요. 오늘 점심은 물회. 기분 좋은 따뜻한 연말 되세요. 빠잉. 모두 안녕.
Like a baby each time. See, the hero gets the girl and I got a Merry Christmas crush.